말씀의 제목이 뭐냐 하면 예수 그 이름을 붙들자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자, 이런 의도에서 오늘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 그러면 도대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그분을 붙들어야 되느냐? 제가 예수님을 잠깐 소개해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예수님께서는 어떤 마음을 가지셨을까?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예수님은 어떤 마음을 가진 분이냐 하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불쌍하지 않도록, 불쌍했던 사람이 불쌍하지 않도록 새롭고 멋진 삶을 살도록 그렇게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우리도 눈을 가지고 있듯이 그분도 눈을 가지고 계셨는데, 그 예수님께서는 어떤 눈을 가지셨고 그 눈으로 대부분 무엇을 보셨느냐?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예수님의 눈은 병들어 아픈 사람을 보시는 눈이었습니다. 소외된 사람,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쳐다보시는 그런 눈을 가지셨습니다. 그럼 예수님의 귀는, 그러니까 오늘 되게 재밌는 얘기 드리는 거야. 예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 눈은 어떤 걸 보셨나? 귀는 도대체 어떤 소리를 들으셨는가? 나사롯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예수님은 병들었다, 누가 아프다, 누가 지금 병원에 입원했다, 누가 수술한다, 이런 소리를 기가 막히게 들으시는 분이에요. 그분은 그러기 때문에 우리들이 병들었다 그러면 우리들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우리들의 아픔과 우리의 질병을 귀담아 들으시는 그런 귀를 가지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은 그럼 어떤 입을 가지셨을까? 그분은 도대체 어떤 말씀을 입으로 하셨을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다시 살아나리라.
다시 살아나리라.
그분은 어떤 말씀을 입으로 늘 말씀하셨느냐 하면 죽어도 다시 살아난다. 다시 산다. 늘 그분은 이렇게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말씀을 늘 하시는 그런 입을 가지셨습니다. 그럼 예수님은 어떤 손을 가지셨을까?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님의 손은 어쩌면 그것을 만지면 위험해요. 그것이 전염될 수도 있어요. 그것은 매우 불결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그 손을 내밀어서 그것을 만지시는 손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고쳐주시는 손이에요. 나병이라고 하는 것은 만지면 전염됩니다. 그리고 그 당시 법으로는 나병 환자를 가까이 하거나 만지면은 안 되는 거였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런 거 개의치 않습니다. 그 사람이 고통당하고 그 사람이 아파하고 있다면 그 사람을 고치시기 위해서 그 손을 언제나 내밀어서 만져주시는 그런 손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손입니다.
아멘.
그분의 마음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아멘.
그리고 우리가 불쌍하면, 그것이 어떤 어려움이든 불쌍하면 만지시고 고쳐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의 머리 발끝까지 오직 우리들이 어떤 아픔을 겪고 있는가, 우리들이 어떤 문제에 빠져 있는가, 우리들에게 어떤 도움을 주셔야 되는가, 늘 그것을 걱정하시고 그것을 생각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오신 거예요. 오늘 성탄절이죠. 그분이 그래서 성탄하신 거예요. 이 세상에 그래서 내려오신 거예요. 우리는 그분을 붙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세상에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세상에 나타나셔서 무엇을 하셨느냐 하면 이 세상의 모든 만물 속에는 죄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들에게도 죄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죄를 모두 없애신 다음에 우리들이 하늘나라를 약속받도록 그 약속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세상에 내려보내셨는데 그 아들 예수가 내려온 세상은 어떤 세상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창세기 아시죠? 창세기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그 세상하고는 다른 세상이에요. 하나님께서 처음 만든 창세기에 나오는 그 세상은 깨끗한 세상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신 세상은 죄가 가득가득 차 있는 그런 세상일 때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죄가 가득한 세상에 예수님이 오셔서 그러면 무엇을 하셨느냐? 오늘 2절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그런 말씀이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신 다음에 그 아들에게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의 주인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의 주인이 일단 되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2절에서 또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창세기 때 지었다는 말이 아니에요. 창세기 때 지어진 세계가 죄에 빠졌을 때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이제 모든 죄를 없애주셔서 이 세상이 죄악된 세상이었으나 이제 깨끗한 세상, 죄 없는 세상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세상의 주인이셨고 이 세상을 죄 없는 세상으로 다시 새롭게 지으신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다. 이렇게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죄 없는 세상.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죄 없는 사람이고요. 우리는 죄 없는 세상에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죄 없는 세상이 되었을 때 어떤 일들이 나타났느냐? 오늘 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죄가 생겨서 이 세상에 그리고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형상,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모습이 완전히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오시면서 이 세상과 우리에게 하나님의 모습이 다시 나타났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깨끗이 없애주셨고 예수님이 지금 어디에 계시느냐? 하늘나라에 계시는데 우리들도 하나님이 계신, 예수님이 계신 그 하늘나라에 올라갈 소망을 갖도록 도우셨다. 이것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태초에 세상을 깨끗하게 창조하셨어요. 그러나 사람이 죄를 짓는 바람에 하나님이 사라졌고 세상은 죄에 빠져서 그렇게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었을 때 하나님은 그런 죄악된 세상에 아들을 보내셔서 세상을 맡기셨고 아들 예수는 다시 세상을 깨끗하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렇게 하셔서 우리 안에 그리고 이 세상에 다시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하늘나라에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꿈과 소망을 우리에게 갖게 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이 히브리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뭐라고 약속하시느냐? 하나님이 너희에게 나타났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분이 나타나야만 어떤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분이 나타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 위에 나타나셔야 되고, 여러분 한 분 한 분 위에 나타나셔야 되고, 여러분의 가정에도 나타나셔야 되고, 제가 바라기는 이 대한민국 땅을 넘어서 온 세계에 다시 한번 예수님이 나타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야 변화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나타나시면 꼭 붙드십시오. 그분을 꼭 붙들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6장 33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아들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셨는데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그 예수를 먹고 마셔야 된대요. 여러분, 이건 매우 현실적인 거야. 예수님이 있는데 그냥 믿으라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예수님을 우리가 입에 넣고 씹고 목구멍으로 삼켜서 우리가 배부른 것처럼 예수님을 그렇게 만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아픔이 사라지고 질병이 사라지고 죽음을 이기고 생명을 얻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붙든다라고 하는 것은 예, 믿습니다, 이 정도가 아니라 그분을 정말 내 속 안에 가득 채우는 그런 것처럼 예수를 붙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그분이 생명이 되어주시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아픔을 치료해 주신다라고 약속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제 그분이 나타나셨기 때문에 죄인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야. 나는 아직 죄가 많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그거는 안 되는 거야. 이제 우리는 그분이 오셨고 그분이 나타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죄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만물 속에 계시고 우리 안에 살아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늘의 소망이 있다. 우리는 여기에 있지만 저 하늘을 바라보면서 소망하며 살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이렇게 믿으시면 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없이 살다가 다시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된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고 천국 소망을 갖지 못하다가 다시 하늘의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예수님이 나타나셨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나타나셨기 때문이다.
아멘.
아멘.
그분이 나타나신 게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뭐냐? 그분이 나타나셔야 모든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분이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다면 그분이 나타나셨는데, 그 예수가 나타났는데 그 예수 이름을 붙들지 않고 있다면 회개해야 돼. 정말 그분을 꼭 붙들고 있다면 회개 안 해도 되지만 정말 그분을 제대로 붙들고 있지 않다면 회개해야 돼. 오늘 말씀 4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하늘에 사는 천사들보다 훨씬 뛰어나다 그렇게 말합니다. 천사보다 뛰어난 예수님, 그 이유가 무엇이냐? 예수 그 이름이 아름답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라는 이름이 왜 아름답냐? 예수라는 이름이 도대체 무엇이냐? 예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계셔요. 아픔 속에 있는 사람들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이름이 아름다운 거예요. 그리고 우리들에게 하늘 가는 문을 활짝 열어주신 분이 바로 예수이기 때문에 그분의 이름이 아름다운 거예요. 그러나 만일 세상에 있는 온갖 것들은 꼭 붙들고 있어. 세상에 있는 것들은 모조리 다 붙들고 있어. 그러나 예수 이름을 붙들지 않고 있다면 여러분 진짜 구원자가 없는 거야. 아픔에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야. 질병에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야. 하늘문이 내 앞에 열리지 않는다는 거야. 세상 것은 다 붙들고 있어도 예수 이름 붙들고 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야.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은 예수 이름을 붙들라는 거예요. 예수를 꼭 붙들라는 거예요.
아멘.
성경에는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 많은 사람들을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도 나오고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성경에 많이 나와요. 그럼 제가 하나 물어볼게요. 성경은 그렇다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 믿으라고 하는 책인 것 같으세요? 아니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 더 잘 믿으라고 하는 책인 것 같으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
둘 다 사실은 맞는 얘기야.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는 예수 더 잘 믿으라고 하는 책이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겐 예수님 믿으라고 하는 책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우선순위가 있어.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예수님 잘 믿고 있는 사람들에게 더 잘 믿으라고 하는 책이 성경책이에요. 두 번째가 뭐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 믿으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 성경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왜 더 잘 믿으라고 얘기할까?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주여 주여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예수를 똑바로 붙들고 있지 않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예수 믿는 줄 알아. 자기가 예수 붙들고 있는 줄 알아. 그렇게 어렴풋이 믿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믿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예수를 제대로 붙들어야 됩니다라고 가르쳐주는 책이 성경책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를 믿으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예수를 믿고 있으나 더 잘 믿으십시오. 확실하고 분명하게 예수를 믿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성경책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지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주기보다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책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구원자 예수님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하늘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하늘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나타나신 예수 그 이름을 붙들 때, 그렇게 살아갈 때 이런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잘 믿으십시오.
아멘.
예수님을 잘 붙드십시오.
아멘.
그러면 여러분들의 영혼도 여러분들의 아픔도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약속하는 말씀이 오늘의 내용입니다. 오늘 약속이 뭐예요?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는 거야. 그렇다면 이제 그 예수가 나타났는데 우리는 그 예수를 어떻게 믿어야 되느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예수, 그 이름을, 이게 중요해.
예수, 그 이름을
붙들자.
붙들자.
붙들어야 돼.
아멘.
여러분 손에 정말 감각적으로 그 예수님이 붙들려야 돼. 예수님은 죄로 가득한 세상의 주인으로 오셨어요. 그리고는 이 세상을 죄 없는 세상으로 새롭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사셨어요. 다시 부활하셨어요. 그리고는 하늘에 올라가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붙들면 그 붙든 사람에게 하늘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 활짝 열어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아멘.
미국의 목사이면서 부흥사, 아주 유명한 부흥사, 이 사람은 역사적으로 남는 부흥사는 무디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어요. 이 사람을 가리켜서 무디 부흥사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이분이 가는 곳마다 예수 안 믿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무디 부흥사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무디 부흥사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네 가지를 얘기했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 하면 그 성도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대 자신을 믿어보라. 그대 자신을 믿어보라. 그대는 실망할 때가 있을 것이다. 두 번째, 친구를 믿어보라. 어느 날 그들은 죽거나 그렇지 않으면 그대와 헤어질 것이다. 세 번째, 그대의 명성을 믿어보라. 어느 때 훼방하는 혀가 그것을 뒤집어 놓을 것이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어보라. 그대는 현세와 내세의 후회함이 없을 것이다.
아멘.
이렇게 네 가지를 말했습니다. 우리는 나 자신을 믿어봤어요. 여러분 다 자신을 믿어봤죠? 그리고 친구도 믿어봤어요. 그리고 내 명성도 믿어봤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어야 축복받고, 예수님을 믿어야 문제 해결받고, 예수님을 믿어야 하늘이 활짝 열린다라고 하는 것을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세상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깨끗하게 새롭게 다시 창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 그 이름을 붙들어야 됩니다. 예수 그 이름은 구원자입니다.
아멘.
이 땅에서 축복을 주시는 이름입니다. 하늘문을 활짝 여시는 분입니다. 그 이름을 붙들 때에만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들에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온누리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나타나신 성탄절입니다. 이 성탄절을 맞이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오늘 말씀에서 가르쳐주는 것처럼 그분이 세상을 다시 창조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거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세상을 당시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하늘문을 열어놓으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아멘.
세상에 많은 것 중에 후회를 주시지 않는 것은 오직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아멘.
그리고 오늘 마음으로 다시 한번 속으로 한번 해보십시오. 예수를 붙들자.
예수를
나는 그렇게 살 것이다.
속으로 하시면 돼. 나는 예수를 붙들 것이다. 나는 예수와 함께 살 것이다. 그렇게 하시면 성탄 주님이 나타나셔서 주시는 모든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